반갑고요, 여러분들. 아까 지금 급여 변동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최근 상황에 대한 계획이 하나가 더 떴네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영상 편지인 것 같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파온라인 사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는 박정무입니다. 다시 한번 모든 구단주님께 불편함을 드린 점 운영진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오늘 공지를 통해서 아셨겠지만 엘에이치 클래스는 빠르게 수정 대응 중에 있습니다. 이에 따른 피해와 혼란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엘에이치 클래스의 조정만으로 구단주님들의 실망과 불만이 없어지진 않을 것입니다. 이 점은 저와 넥슨, 이에이 관계자 모두 깊이 공감하고 있고 이에 대한 방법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그 결과를 가지고 구단주분들의 목소리에 더 경청하고자 합니다.
음,
설문조사는 현재 다양한 채널을 통해 수집된 구단주님들의 많은 의견들을 더 자세히 파악하기 위함이며 더 빠른 대응과 더 효율적인 개발 진행을 위해 활용할 예정입니다.
설문조사는 좋다.
이 과정이 번거롭고 이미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하는 거냐 라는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문조사가 필요하고 설문조사 참여를 요청드리는 이유는 객관적인 설문을 통해 구단주님들의 의견을 데이터화하고 이를 통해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빠르게 찾기 위해서입니다. 당연히 설문조사의 결과는 빠르고 투명하게 공유드리고 이후 대응 계획에 대해 명확히 공지할 예정입니다. 또한 희망하시는 구단주분들 대상으로 더 구체적인 의견을 나눌 수 있는 간담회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음,
하지만 아쉽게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초대해드릴 수 있는 구단주님들은 한정될 수밖에 없다는 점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간담회 참석하는 구단주분들의 선정 과정과 간담회 계획은 별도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서도 구단주분들의 실망과 우려가 쉽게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노력하고 더 많이 듣고 더 많이 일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약간 요런 내용인 것 같고요. 일단은 어, 뭐 일단 죄송하다는 말로 시작을 해서 어, 설문조사를 한다고 하는, 설문조사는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설문조사를 이렇게 뭐 세분화해가지고, 뭐, 뭐, 클래스 급여 변화, 뭐 이렇게 다양하게 해가지고, 유저들이 투표를 해서 좀 많은 득표를 얻은 것부터 차근차근히 바꿔 나가는 거는 뭐, 설문조사는 괜찮긴 한데, 약간 느낌 자체가, 어, 소 잃고 외양간, 외양간을 고치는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해. 일단 그런 느낌이긴 한데 이런 게 애초에 됐었어야 돼. 내가 저번에도 말했잖아. 차라리 설문조사 같은 거를 해가지고 어? 높은 득표 받은 거부터 차례차례 바꾸면 되지 않나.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었거든. 한 십이 년 전부터. 그걸 이제 해버리네. 야, 음, 일단 그런 내용인 것 같고요. 뭐 앞으로 더 내, 어, 여기 또 내용이 있네요. 일단은 콘텐츠 관련 급여 공식 경기 강화 시스템이 개선이 된다고 하고, 라커룸, 클럽 시스템, 선수 잠금 시스템 등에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상 및 이벤트는 어, 이벤트 더 많이 준다고 하고요. 도전과제 등 인게임 보상 시스템 개선, 프리미엄 피씨방 혜택 개선이 되고, 유로 서비스 관련, 오! 패키지 가격 및 판매 방식이 개선이 되는데? 스페셜 상점도 마찬가지고, 오! 패키지 가격도 이제 또 없어지는 건가? 일단 그런 내용들이고, 게임 플레이, 버그 서버, 야, 아까도 올렸잖아. 일자로 서 있는 거, 그런 거. 밸런스 개선, 뭐 요건 테스트서버를 통해서 하고 있고요. 어, 다만 더 최대한 빠른 개선을 위해 위에 언급된 내용을 기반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한다고 하고요. 설문 참여는 사월 이십육일, 이번 주 일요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설문조사 한번 보시죠. 어떤 설문조사인지. 일단 구단주님의 나이, 예, 일 년 육 개월 이상, 슈퍼 챔피언스, 오십억, 백억, 이백억. 최근 공식 홈페이지 및 여러 커뮤니티를 통해 서비스 개선을 요구가 증가하고 있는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냐고? 야, 두 개밖에 못하네. 아씨. 막말로 다 개선해야지. 무슨 소리냐. 어? 네 개 선택하게 해줘라. 막말로다가. 들어. 아니. 어, 야, 요거 아니냐? 얘들아? 어, 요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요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느낌은? <laughs> 얘들아, 맞지? 어, 전부 다 해야지, 무슨 뭐, 어? 가장 큰 원인. 아, 제가 생각할 때는, 아, 야, 뭐 하나 못 고르겠다. 그지, 얘들아? 아, 이거, 이거를 고, 이거 두 개를 고르자니 이것도 필요하고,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이거 뭐 하나만 못 고르겠는데, 얘들아? 아, 나 미치겠네? 어. 콘텐츠, 아, 콘텐츠보다는 나는 개인적으로 일단 유로 상품 개선. 요거하고, 아, 일단 요거하고, 아, 이거 두 개 다.
아, 뭐로 하냐? 아, 씨, 미치겠네, 이거. 생각 개야, 개하게 만드네, 진짜. 아, 이거 어떡하냐? 아, 미치겠네, 씨부레 거. 아, 뭐로 할까, 얘들아? 아, 씨, 미치. 난 이거! 보상 및 이벤트 개선. 게임 플레이, 뭐, 인게임, 뭐, 요런 거는 뭐, 그래도 뭐, 뭐, 저는 이거 두 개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요것도 사실 중요하긴 한데, 사실 싹 다 갈아엎어야 되는 건 맞아. 예, 사실. 예. 그 다음, 구단주님께 피파 온라인 사 가장 개선되길 바라는 콘텐츠. 음, 아, 진짜 이걸 또 두 개밖에 안 되네. <laughs> 나 미치겠네. 얘들아. 이적, 일단 요거. 어, 요거. 이적시장 하고, 아, 이거 존나 어렵네, 이거. 아, 씨. 아, 근데 전부 다라고 하면 되는데, 최대 두 개까지밖에 안 되니까. 아, 미치겠네. 이거랑, 강화 시스템. 아, 근데 강화는 난 잘 모르겠고, 팀 컬러도 잘 모르겠고, 공식 경기 시스템 개선. 요것도 잘 모르겠고, 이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이걸로 가자, 그냥. 예, 급여 시스템 개선으로 가자. 예. 아, 신규 클래스로 갈까? 미치겠네. 다 고쳐야 되는데, 이거를, 아, 이걸로 가자. 아씨. 둘 중에 하나였는데, 신규 클래스라고 가고, 구단주님께 피파 온라인 사에서 가장 새롭게 추가되길 바라는 콘텐츠. 음, 라커룸도 괜찮은 것 같고, 클럽 시스템, 나 괜찮은 것 같아, 개인적으로. 클럽 시스템하고 라커룸 정도? 요 두 개 정도? 라커룸을 뭐 이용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라커룸을 가장 좋아하시는 저는 이거? 선수 잠금? 요, 요, 요 맞는 것 같고. 자, 정답은 없어요. 자기가 그냥 원하는 걸 하는 거니까. 이벤트 보상. 아, 이거, 이거 일단 가야지. 그지, 그지. 이건 가야지, 얘들아. 그지, 그지. 요거, 요거. 아, 요거는 개선해야지. 그리고 이벤트 보상 개선. 이벤트 보상을 좀 더 많이 줬으면 좋겠어. 유료 서비스 이용과 관련하여 바라는 점. 어, 패키지 가격 다양화. 요거 두 개 가면 될 것 같아. top class는 뭐 괜찮고, 요거 두 개 가면 될 것 같고. 게임 플레이.
일단 키보드 분들 생각하면 이거긴 한데, 일단 버그 개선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버그하고, 어, 심판 판정 잘 못 느껴. 서버 렉? 저는 요거 두 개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두 개. 서버 렉은 저는 그렇게 크게 개인적으로는 잘 못 느껴서 저는, 음, 이거는 뭐 사람마다 의견은 다른 거니까. 요거랑 피파 게임 밸런스 중 일단 요거 슈팅 슈팅하고 슈팅 크로스. 예, 슈팅 크로스. 아, 근데 패스도 좀 개선했으면 좋겠는데. 아, 미치겠네. 아, 이거는 세 개 하고 싶다. 패스까지 조금 빠르게 좀 개선이 됐, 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요거는, 음, 두 가지 설문에 언급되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 추가로 말하는 점, S패스 개선해주세요. 음, 제발 부탁드립니다. 정신 차리고 열심히 게임 만들어주세요. 추 간담회 진행하면 참석하냐고? 무조건 참석하지. 개 참석하지. 간담회 하면은 개 참석하지. 무조건 참석하지. 음, 십 참석하지. 코로나, 그지? 코로나가 있어가지고 사실 조금 이제 막 사람들 모이는 건 좀 그래도 만약에 기회가 되면 어, 참여를 하고 싶긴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지금 보시면 지금 뭐 공지사항이 두 개 정도 떴네요. 공지사항이 두 개 정도 떠가지고 지금 뭐 박정무 실장님의 뭐 영상 편집까지 뜨긴 했습니다. 헌데 아무리 말은 이렇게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 끝까지 방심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끝까지 방심은 하면 안 돼, 얘들아. 어. 이게 진짜 바뀌어야 되는 거지, 그냥 말로만 이렇게 하고 나중에 우리가 이걸 믿고 와 진짜 바뀌나 보다 바뀌나 보다 하면서 어? 막 이, 삼 개월 기다렸는데도 안 바뀌면 그건 똑같은 거거든. 지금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서 한 행동이라고밖에 안 보여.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 이에이 개발자들한테 가서도 그랬어. 간담회 때 이런 것들은 막 얘기해. 추후에 여러분들 어, 뭐 설문조사 통해서 뭐 다 요청사항 한 거, 어, 다 바꾸겠다. 뭐 언제든, 어, 언제 곧 바뀌겠다. 바꿀 거다. 그렇게 했거든요, 여러분들. 말은 그렇게 해, 항상. 추후에 곧 저희가 준비 중. 항상 이랬거든. 그래서 내가 이에이 개발자한테 직접 어, 면상에 대고 얼굴에 대고 얘기한 게 말로만 그렇게 하지 말고 정확한 시기를 얘기해달라.
그리고 말로만 열심히 한다 열심히 한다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달라고 했거든 내가. 어, 내가 그때 그랬어. 진짜로. 직접 가서. 아마 그 영상 있을 거예요. 저 이에이 개발자한테 가서 진짜 그랬어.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달라고. 유저들은 바보가 아니라고. 유저들이 이제 말로만 하는 건 다 알아. 유저들도 똑똑하다고. 거의 라파엘 열사였어요. 라파엘 원창연 열사 아니야. 어, 진짜 여러, 이거에 너, 너무 방심하시면 안 되긴 합니다, 여러분들. 어, 그래서, 어, 뭐, 빨리 바뀌면 좋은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음, 라커룸도 아마 그 간담회가 이천십팔 년 때인가 했던 것 같은데, 작년인가, 작년 삼월인가, 아무튼 일 년 정도 됐는데 아직도 안 나오잖아. 곧 된다 했거든. 뭐 사 분기인가? 삼 분기에 된다고 했는데 아직도 안 되잖아. 말로만 그렇게 해놓고. 어. 그래서 끝까지 여러분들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설문조사는 진짜 여러분들 많이 참여는 해주세요. 진짜 여러분들. 어. 진짜 꼭 참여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설문조사는 무조건. 어. 여러분들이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도움은 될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꼭 설문조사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근데 문제는 엘에이치만 급여를 올린다고 하는데 사실 아, 급여가 바뀔 거라고 생각을 못 하긴 했었었는데 지금 엘에이치만 급여가 바뀐다고 하거든? 얘들아? 엘에이치뿐만 아니고 뭐 농협 시즌이라든지 다른 시즌도 좀 싹 바꿀 필요가 있긴 한데 지금 엘에이치만 바뀐다고 하네. 음. 호나우두 급여 올랐다. 호나우두 급여 안 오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 맞아. 불평불만 많이 하신 분들은 설문조사 진짜 꼭 하세요. 말로만 어, 불, 뭐 불만 이렇게 표출하지 마시고 요런 설문조사 있을 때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야 돼요. 예, 그거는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꼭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또 어찌됐든 박정무 뭐 실장님의 뭐 영상 편집까지 봤고요. 설문조사는 여러분들 꼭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